안녕하세요. 눈꽃나무입니다. 오늘은 제가 꿀이ㅋ님 출처인 블루베리 3층액괴 만들어 볼 건데, 엄마야, 일단은 준비물은 스컬통 스컬 아이클레이, 생모래, 물 이렇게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좀 보라색이 없어서 아이클레이 이 색을 했어요. 일단 이렇게 아이클레이를 다 녹여줘요. 생모래를 준비해주세요. 똑같은 색으로 하면 더 좋아요. 전 그냥 바나나 3층이라고 해도 좋을 듯. 이제 생모래를 넣어줍니다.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좀 더 이상하게. 전 뚜껑 닫고, 아니, 네, 닫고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저번에 만들 때는 열고 기다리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망했어요. 그때 2층이 됐어요. 뚜껑 닫아가지고. 뚜껑 오늘은 열어놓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제 열어놓으세요. 그리고 제가 다음날에 내일 한번 영상 올릴게요. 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안녕. 내일 올릴게요.